짜잔.
우와! 이때
아! 여기 여왕개미도 있고.
잘라.
응.
개미요?
응. 자, 들어가.
현이티비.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마마요요예요. 오늘부터 재미있는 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마마요요?
음, 마마.
마마요요는 뭐예요?
허니 바꿨어.
현이 그럼 이름은 앞으로 마마요요로 바꿀 거야? 마마요요 티비?
네.
이상하잖아, 마마요요.
허니 베이비 티비.
현이 베이비 티비 할 거야?
네.
그것도 이상하잖아.
허니 베이비 티비.
아, 알았어요.
베이비 티비.
자, 아무튼 인사해.
안녕하세요. 베이비 티비입니다. 오늘부터 재미있는 놀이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빠가 우리 현이를 위해서 짜잔! 개미 키우기 키트를 준비해왔어요. 우리 현이가 곤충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이게 뭐야?
근데 개미를 잡았는데 개미 키울 곳이 없어서 가져왔어요.
네.
여기 보면 짜잔!
우와!
우와, 현아 봐봐.
신기하다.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개미들이야, 개미들.
응? 어, 여왕개미도 물었네.
있잖아. 현이 여왕개미 처음 보지?
네.
아빠도 여왕개미 처음 봐. 원래 현아 개미들은 근데 여왕개미가 같이 있어야지 오랫동안 살 수 있대. 여기 보면 여기 여왕개미랑 알이랑 이 안에 전부 다 있는 거야. 이 개미 뚜껑을 열면은 개미들이 모두 집안을 돌아다니겠지. 이걸 먼저 열고 그 다음에 톡 이렇게 넣어보자. 알았지?
네.
자, 그 다음에 이 안에 한번 열어볼까? 아, 됐다. 아, 아, 이 모래가 다 있구나. 이거 우리 현아 이게 보면 이 아래 봐봐. 이렇게 짜잔. 여기 안에 보면은 이 안에도 개미집을 관찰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이제 이 안에 현아 개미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 주의사항이 있어. 아빠가 읽어줄게. 직사광선은 피해줘야 된대. 햇빛에 이렇게 닿게 하면 안 된다는 뜻이야. 아, 먹이를 줄 때 현아 이거 있지. 이거를 현이가 열어서 여기다 먹이를 줘야 돼. 이거 한 방울씩만 딱 일주일에 두 번.
이건 뭐예요?
이거 꿀인가 봐. 이거 아빠가 줄게.
이거, 이거, 이거 열매랑 꿀이랑 같이 놔둬야 돼.
이것도 줄게. 어. 현이가 준비한 열매.
허니가 엄마랑 같이 바깥에서 갖고 왔어.
개미가 터널 공사를 이제 시작하잖아. 그러면 현이가 흔들면 안 돼. 이거 이렇게 건들면 안 된대. 스트레스 받으면 개미집이 무너진대. 그리고 어, 개미는 습도에 예민하대. 어, 흙이 좀 건조해졌다, 물이 좀 말랐다 싶으면 여기다가 분무기를 이렇게 해줘야 돼. 개미가 죽게 되면 개미들은 그 개미들을 현아 잘게 잘라서 모아둔대, 무덤처럼.
잘라?
음.
개미요?
음, 개미가 그렇게 한대. 일단 우리 한번 개미를 관찰해볼까? 이 안에 여기 여왕개미도 있고, 그치?
개, 개미 알도 있어.
어, 개미 알도 있어. 아빠, 아빠, 어, 아빠.
그리고 모래가 조금 있어. 얘는 쉬고 있어요. 쉬고. 이렇게 흔들면 쉬다가 잠시 움직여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개미를 옮겨준 다음에 우리 현이가 먹이랑 줘볼까?
잠깐! 구독과 좋아요 꾹꾹!
어, 그러니까 이거를 뜯으면 되게 지금 돼 있는 것 같거든?
오, 오, 뭐지? 아빠 사실 이런 거 되게 무서워하거든.
겉본데.
오, 무서워.
아빠 겉본데, 아빠 겉보.
오, 무서워요. 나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뜯으면은 개미들이 이쪽으로 튀어.
요한.
어떡하지? 이미 얘들 알고 있어. 느낌이 왔나봐. 열린다고. 아, 나 진짜 너무 무섭다. 나 생각만 해도 무서운데? 아빠가 한다? 아, 진짜 무서워. 아, 어떡하지? 하나, 둘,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우리가
아, 어, 그 탈출한 개미를 잡아서 넣어줘야 돼. 그러니까 현이 찍게.
어, 무서워라. 아, 개미 어떻게 키우지? 얘네들 무서워. 난 개미들 무섭단 말이야. 일단 모아서 하나 이렇게 톡톡톡 치면은 보여.
이걸로?
어, 우리 현이는 개미들이 탈출하면은 딱 집어서 넣어주세요.
이러... 어? 이, 이걸 열고서 이렇게만 하면 개미들이 들어가겠다. 그치? 자, 하나, 둘, 셋.
셋, 넷.
됐다. 개미들이 들어가고 있어. 봐봐봐. 자, 들어가고 있잖아.
어, 들어가려고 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들어갔어요.
들어갔다 다시 나오는데? 들어가. 제발 들어가줘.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들어갔어, 들어갔어. 여왕개미가 들어가려고 그래.
훈련받았나봐. 이러 저기 들어가서.
얘네가 어떻게 해? <laughs> 야, 들어가. 야, 너희들 진짜 안 되겠어. 하나. 딱. 오, 오, 무서워. 자, 자, 하나, 둘. 아, 무서워, 무서워. 둘.
이때
아!
개미.
됐다. 어, 빨리 닫아. 하나, 꾹 닫아. 아, 됐다. 아, 됐다.
여왕개미 새집 보고 있다.
아, 여왕개미가 새 집을 보고 있네요. 자, 처음으로. 자, 하나, 한 방울만.
거기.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살짝 눌러. 됐어, 됐어. 한 방울 떨어졌지? 하나.
어, 여왕개미가 먹고 있어요.
자, 그 개미들 되게 좋아한다. 현이, 현이 것도 줘, 현이 것도. 현이가 준비한 것도 줘. 우리가 며칠 동안 한번 지켜본 다음에 그 사람들한테 찍어서 보여주자. 알았지?
네.
우리 현이가 알이 어떻게 태어나는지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치?
가자. 개미집 또 생기면 보여드릴게요. 안녕. 바이바이.